국힘당 전당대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거 정말 저 한 편만 보려고 하다가 시간이 <laughs> 후루룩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난장판입니다.
주도권 토론 십오 분씩 하잖아요.
네네.
네, 요약본 보려고 했는데 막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어. 어, 그 요약본을 풀 영상을 봐야 재밌더라고요.
네.
어쨌든 제가 저희가 영상을 몇 개 가져왔는데 쭉 보시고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단은 네, 나경원 그 당무 개입 관련한 얘기 영상 한번 보시죠.
한동훈 후보의 발언을 보면 이거 의도된 발언 아니야 이런 정도로 생각할 정도로 금기어를 오히려 툭툭 말씀하십니다. 최근 문자 논란에 대해서 이건 당무 개입입니다. 이걸 제가 답을 했으면 국정농단이라 그랬을걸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당무 개입, 국정농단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형사 기소를 하실 때 하신 단어들입니다. 이런 단어들은 사실 우리한테는 금기어인데 이관섭 실장
저는 당무 개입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참지를 못하는
당무 개입의
이관섭 게
적강적거림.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적절하다고
나경원
막
생각하신가요?
의원님께서는?
네?
나경원
만족스러워하는 저 입꼬리 좀
생각하나요?
의원께서 당무 개입 비슷한 건
보세요.
아까
아니 나 이거
당하셨잖아요.
당무 개입이
물론
저 사선의
맞
물러나셨지만.
사선의 <laughs> 대화법.
아니 당무 개입이 맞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맞을까요?
<laughs> 나경원 진짜 입국.
본인 살자고 이걸 위험에 빠뜨리는 거 아니야, 우리 정권 자체를.
나경원의 그 황당해하는 표정.
네. 네.
네, 지금 박근혜를 탄핵 기소할 때 내걸었던 당무 개입과 국정농단의 <laughs> 여지가 있다고 인정을 해버리니까 나경원이 오히려 황당해하는.
네, 본인이 특검한 사안이거든요. 그걸로 박근혜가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뭐 한동훈의 진심은 윤석열을 탄핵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경원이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야 될 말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나경원한테 한 번 더 폭탄을 던졌습니다. 그 영상 한번 보-, 그 영상이랑 원희룡 영상 이어서 보시죠.
나 의원님께서 저에게 본인의 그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해달라고 부탁하신 적 있으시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럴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당황했어요, 나경원이.
그런 식으로 저희가 구체적 사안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경원아 침착해 <laughs> 라는 것 같아.
법무부 장관은.
자기 혼자.
그 현실인가?
어, 그거는 구체적 사건이 아니라요.
약간 이런.
어, 실질적으로는 <laughs> 그거는요, 저의 유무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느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본인 사건이잖아요.
저의 유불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같은 폭로는 전국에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나경원 표정 한 번만요.
아니, 백팔 석으로 어떻게 탄핵을, 탄핵을 막냐고.
아, 이거 재밌습니다.
여러분, 왜 못 막습니까? 의원들이 모두 의원직을 버릴 사즉생의 각오로 뭉쳐 싸우면 국민이 지켜줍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잘못 있습니다. 집권 여당은 대통령과 척 지는 순간 우리 모두 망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당대표가 충돌하다 탄핵으로 우리 모두 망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앞장서서 온몸을 던져 거대 야당의 탄핵으로부터 우리 당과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
지금 손이 손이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
당을 지키고 나라를 구해 주십시오.
마지막 대망적 표정.
대만족 표정. 거의 엔딩 요전이죠? <laughs>
아니, 손을 좀 이렇게 멋있게 뻗을 수도 있는데 왜 여기서 이렇게 손을. <laughs>
네, 엉망진창입니다.
아, 정말 끔찍합니다.
<laughs> 네, 엉망진창입니다, 정말.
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이게 전당대회가 아니라 거의 범죄자들이 너 이런 죄 지었잖아. 야, 이 나쁜 놈아, 넌 또 이런 죄를 지었잖아. 이런 수준이잖아요.
재판정이에요, 지금 보니까 재판정이야.
그러니까 대표 선거에 나갈 게 아니라 이 범죄 피의자로 모두 수사받고 처벌을 받아야 할 지금 대상들이라는 거를 실토하고 있습니다.
네. 나경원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 후보의 출마 자체가 자체에 이 엄청난 분열과 파탄에 원죄가 있다고 보-, 밖에 볼 수 없다. 나오지 말았어야 할 후보. 한 번은 참았어야 할 후보가 너무 큰 혼란을 몰고 왔다. 그러면서 이제 원희룡까지 이제 깐, 까는데요. 지금 나경원 입장에서는 미칠 노릇입니다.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하해달라고 법무부 장관한테 청탁한 사실이 드러난 거예요.
사실 이게 굉장히 큰 범죄자, 범죄잖아요.
범죄죠.
어마어마한 범죄입니다. 부정청탁을 했다는 거고 나경원이 그 토론회 자리에서 아니다, 나는 청탁하지 않았다라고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청탁을 사실 인정한 거고 취지에 대해서 변명을 늘어놓은 거죠.
아니 거기다가 이제 한동훈이 오늘 사과하면서 진짜 사실이 되어버렸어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나경원 자리가 날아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나경원 진짜 의원직 상실하게 생겼어요 지금.
보궐선거 가자. 지금 벌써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뭐 류삼영 총경 다시 준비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올 정도입니다. 근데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고 이 한동훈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나경원을 막 저격을 했는데 문제는 한동훈도 범법 행위를 저질렀다는 거예요. 청탁금지법 제칠 조에, 칠 조에 따르면 이런 부정청탁을 받았을 경우에 바로 알려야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자리에서 거절 의사를 명확하게 해야 하고 신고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명확히 거절하지 않고 신고하지 않고 토론회 자리에서 이걸 자랑스럽게 꺼내들었다는 것 자체가 하나만 알고 지금 둘은 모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한번 해주시죠.
그렇게 법조하시는 분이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고, 저는 한동훈을 얘네들이 데리고 올 때부터 문제가 있었다. 이런 인성 파탄이잖아요, 사실. 깐족거리고 뭐 말 끼어들고 이런 거를 민주당 의원들한테 할 때는 아주 그냥 재밌게 좋게 봤음, 봤는데 당연히 이런 인성 파탄자가 <laughs> 자기들끼리 경쟁할 때도 그럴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너무 그런 경계가 없으셨던 거 아닌가 <laughs> 싶고요. 아니, 엠비씨에서 썸네일을 분당대회라고 <laughs> 뽑았더라고요.
맞아요. 예, 분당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정말 기분이 상하는 게 느껴지는 게 나경원한테 한동훈이 말장난이라고 표현하니까 나경원이 너무 열이 받아 하더라고요.
음.
토론에 대해서 너무 예의 없게 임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러니까 지금 부글부글, 네.
이게 당해보니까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 거죠. 원희룡도 아니 말을 하는데 계속 끼어들어가지고 진짜 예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한, 한동훈 인성 논란이 막 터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모르셨나 봐. 한 우리 다 알았는데 그래서 한 <laughs> 그래서 한동훈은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우린 다 알고 있었는데. 알고 쓰는 줄 알았지. <laughs>
그걸 데려다 앉힌 게 국힘당입니다. 자멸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한동훈이 어, 여러 사람들과의 범죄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게 지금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 한동훈이 알고 있는 비밀 지금 엉겁, 엉겹거래 지금 그 소송 취하 건이 터진 거예요. 이게 토론회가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될 텐데 뭐가 또 터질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또 심각한 의혹 중에 하나가 원희룡이 제기한 한동훈 사천 의혹 아닙니까? 어느 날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사람들을 자신과 가까운 친인척 사이 친분을 이용해서 공천을 주려고 했었다. 그리고 이 공천이 굉장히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의혹을 제기한 거고 실제 그 공천 대상자들을 찝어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특검의 필요성도 이 전당대회를 거치면서 더 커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댓글 부대도 있습니다. 네, 이 사안은 예전에 그 유죄 받은 사안이에요. 드루킹 사건으로 이 년 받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네, 그럼 한동훈뿐만 아니라 여러 팀이 운영이 됐다라는 게 지금 장예찬이 열심히 폭로하고 있거든요.
김경수 씨가. 네.
이게 발, 이것도 수사를 해야죠. 이거 수사를 진행하면 한동훈 당대표가 돼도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양문석 의원이 최근에 그 스물아홉 개 정도의 이런 거, 계정을 찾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댓글 한 육만 개를 분석을 해보니까 내용도 정확히 일치해. 오탈자와 기호 띄어쓰기까지 같았다. 근데 이 댓글 부대가 민주당만 공격한 게 아니라 윤석열과 김건희, 그 다음에 홍준표, 원희룡 이런 걸 전방위적으로 공격을 했더라고요.
음.
윤석열한테는 용산돼지, 윤두창, <laughs> 윤돼지, 김,
동훈이는 안 되겠다. <laughs> 윤석열이랑 화해하긴 글렀다 진짜로.
김건희한테도 성괴, 건풍기라고 했어요. 외모 이렇게 비하한 거죠.
아, 그러면 안
네.
윤석열은 허수아비, 성괴 김건희가 상황이다.
되지.
예.
홍준표에 대해서는 노망난 홍발정, 홍치매, 홍할배, 윤두창에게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서 홍준표가 엄청 열이 받았더라고요.
네.
댓글 부대 사실이면 능지처참 해야 된다.
아니 이거를 보니까 우리 그 미국의 대선 후보 트럼프가 피습을 당했잖아요.
<laughs> 네.
사실 자기가 주장하던 인종차별주의, 그런 혐오주의가, 어, 그런 극단주의가 결국 자기한테 총알로 돌아온 거예요. 근데 한동훈, 원희룡, 나경원 등등의 국힘당이 저질러 놓은 이 범죄 행위들, 그리고 댓글 부대, 어, 혐오 범죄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자기한테 지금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사필 기정이고 진짜 인과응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참에 국힘당의 이 적폐들이 저지른 범죄들이 다 폭로가 돼서 전체가 다 수사를 어, 받고 그리고 다시는 제이의 윤석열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살아남을 수 없게 모조리 다 이기에 다 청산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재보궐선거도 준비를 해야 되고 대선 준비도 좀 해야겠네요. 네, 정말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자기 살자고 이렇게 모두를 죽이고 개싸움하는 게 이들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네, 본성이고 앞으로 더 터질 거라고 봐요.
맞습니다.
이미 감정은 다 상할 대로 상했고 네가 터트려? 다 죽자라는 심정으로 터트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 나경원 정도는 정신 차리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원희룡이 정신을 못 차려. 아까 보셨죠? 지금 <laughs> 내 이거 즉흥 발언하다가 터질 놈이에요. <laughs> 원희룡이랑 한동훈이 앞으로 더 폭로 저는 이어갈 것 같고요. 장예찬 같은 부류. 그러니까 자기가 이 상황에서 자기의 이권을 챙기려고 하는 부류들이 무조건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벌어, 어, 실토할 폭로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하나하나 잘 잡아서 잘 수사할 수 있게 어, 하면 좋겠습니다.